기니와 함께하는 써니다이아, 안전한 국산 다이아만 사용하니까 안심하고 연락해보세요. 와, 근데 데몬은 진짜 처음 봐요. 아, 나 메인 보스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게 처음이네. 얘는 아픈가? 삼에 감아야 돼요? 근데 제가 몸빵 하는 게 아니라, 아, 몸빵 돌아요. 근데 요 형님이 힐해주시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피가 계속 찹니다. 아, 몸빵 와요? 아, 데몬도 잡아보고 성공했네요. 아, 근데 얘가 디스 꼽는 거예요, 얘가? 아니면 meteor를 던지는 건가? 피가 확 달긴 하네. 요 디스가 요 형님 디스인지 아니면 이 데몬 디스인지가 모르겠네요. 아, 이거 위에 칼 떨어지는 게 그건가? 어, 근데 아프다 진짜 확실히. 아, meteor 떨어지나 보네. 어, 힐해주신다 또. 어, 얘 근데 은근 세네요, 데몬이. 이래서 메인 보스구나. 그러면 이게 같은 것도 진짜 세겠네요. 이게랑 그 누구야? 그 어수던 사 층 보스? 뭐 요런 애들. 얘네들은 혼자 못 잡나 그럼? 후사 같은 애, 아, 요정은 잡을 수 있나? 후사 같은 애들. 잠시만요. 이거 삼천? 연금? 연금? 오케이, 연금 대박나면 분배. 아니면 어 바로 갑니다. 와, 진짜 이렇게 뭐 해주신 것도 감사한데 컨텐츠가 갑자기 생겼네요. 어, 축제라나랑 그리고 좀 사볼게요. 구십구 원. 어, 싸졌네 축제. 그리고 지금 파템 두 개가 필요한 거잖아. 근데 솔직히 요거 템 여러 개 해볼게요. 여러 개. 그러니까 재물식으로, 재물식으로 여러 개 하고. 어, 갑자기 또 떨리는데? 팔천 원에 육십구 원 싸다. 얘는 왜 이리 싸냐? 칠십 원까지 다 사. 그리고 나머지 팔십 원, 팔십칠 원, 팔십삼 원, 사 원, 팔십삼, 팔십삼. 어, 다 비싸졌네 뭔가? 옛날에는 그래도 한 칠십몇 원대에 샀던 것 같은데 어, 이거 갑자기 이렇게 시세가 올랐어. 팔십 한 이 원이 그나마 싼 것 같네요. 오랜만에 연금 겸, 어, 제가 제 캐릭터로 하는 처음 빨템 연금인 것 같은데 요거까지만 할까요? 데몬. 와, 근데 처음 메인 보스 잡고 바로 데몬 먹었네. 오! 아! 뭐가 안 떴네? 다시 할게요. 일단 오 강 됐다. 가봅시다. 제 걸로 처음 하는 진짜 뭐 다시는 오지 않을? 다시는 오지 않을 영웅연금인데 일단 급하게 갑니다.
나에게 볼일 있나?
요건 뭐 재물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희귀 연금석 나오겠네요. 연금석. 연금석 필요 없는데.
너 나에게 볼일 있나?
잠깐만, 둘, 하나 더 필요하다. 하나만 더 살게요. 어, 성혈도 아니고요. 그냥 저거 잡으시는 형님이 그냥 시간 나면 잡으라 해가지고 방금도 그냥 해주신 거예요.
응? 너 나에게 볼일 있나?
요렇게 둘.
어떤 결과가 나오든
이거는 뭐냐? 아, 이거 연금석이네. 아, 연금석 필요 없을 텐데 이제. 등록할 게 있나? 마명 원명인데 필요 없고. 마지막.
응? 너 나에게
아, 나 이거 처음이야. 내 거, 내 거 진짜 처음이야, 처음. 아, 그러게요. 연금석은 근데 솔직히 필요 없고, 제가 여기서 원하는 거는, 자, 저 형님들이랑 좀 나누게, 아, 막 옷이 같은 거? 옷이 같은 거 하고 싶긴 한데, 옷이? 옷이나 막 요런 진짜 비싼 애들 이런 거 나오면 이백만 원씩 나눠야 돼? 그래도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먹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연금 뭐 그냥 나누지 말고 대박 나면 하자 뭐 이렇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니까 바로 할게요. 에버투망, 에버투망? 에버나 투망, 개지 뭐 이런 거. 근데 솔직히 지난번에 제가 했을 때도 나오긴 했었거든요. 어, 나오긴 했었는데 일단 보라색, 아니 빨간색 이상만 나오면 되고, 보라색 나오죠. 이왕 나오는 거. 가자. 그때도 여기 클릭해서 됐습니다. 여기 클릭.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이 하나도 없을 거야.
아씨,
나의 중요.
이거 제 거예요, 참고로. 어, 그냥 나눠드릴걸. 요거 드다 상자 한번 해볼게요. 어, 드다 상자. 선물 카드랑 뭐 이런 것도 좋기는 한데, 어, 드다 만들어서 저 렙업 좀 하겠습니다. 이게 오천 개부터 나오거든요. 이게 이백 개부터 오천 개까지 나오는데, 오천! 아, 아, 육백 개? 아, <laughs> 아, 칠천이백 개 먹었다고요? 아, 재밌었다. 진짜 재밌었다.